할렐루야. 올여름은 폭염으로 인한 열대야, 이 열대야가 역대 최고의 기록을 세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계절은 조금씩 조금씩 시원해져 가고 있는 것을 느끼시죠? 네. 그런데 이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다시 창궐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보도를 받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께서도 이 코로나에 더욱더 신경 써서 또 이렇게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또 저와 여러분을 항상 함께 하셔서 영과 육과 혼이 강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독수리알을 주워다가 암닭이 계란을 품고 있는 것에 함께 품게 해서 그 독수리알을 부화를 시켜가지고 이제 병아리와 함께 이제 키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독수리 병아리는 자신이 새들의 그 왕인 독수리인 줄 알지도 못하고 평생 동안 닭으로 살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 중에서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우리 자신의 신분과 그 권세를 깨닫지를 못하고 이 마귀에게 속아서 살아가는 경우가 있다라는. 그러면 예수님께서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권세가 과연 무엇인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믿는자의 표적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겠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두 명씩 두 명씩 짝을 지어서 70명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천국 복음을 전하게 선교사로 파송을 해요. 그리고 이제 선교사들로 파송됐던 그 70명의 성도들이 다시 예수님에게 돌아와서 그동안 있었던 그 선교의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 선교 보고를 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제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다. 믿는 자의 표적 가운데 죄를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을 해요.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은 자기 동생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 받으시고 자기 제사는 하나님 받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4장 7절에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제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려라. 죄를 다스리라는 겁니다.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렸는데 그 제사를 드리는 그 제물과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에게 죄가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어요.
이것은 죄로 인한 그 타락한 그 인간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왜? 형 가인이 그 시기함으로 인해서 동생 아벨을 죽이기, 살인까지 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 스스로 의로울 수 없다, 의로울 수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첫사람인 아담의 후손으로 그 아담으로부터 그 불순종에 대한 죄를 물려받게 됐어요. 그래서 죄와 친밀한 죄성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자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이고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길로 가는 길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게 사람이 자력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에 오셔서 예배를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을 드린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자력으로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누군가 보이지 않는 사람의 그 기도와 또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오늘 이 교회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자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증거인 거예요. 성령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예배당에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어야 돼요. 한 나라에 보게 되면 어느 나라가나 정치 지도자가 있을 것이고 또 경제 지도자들이 있을 것이고 사회나 문화나 교육이나 또 언론이나 종교 등 그 나라를 이루어가는 7대 영역에서도 눈에 보이는 이 한계 안에서 움직이려고 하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을 전혀 두지 않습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지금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 우리 살고 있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상기후로 인한 엄청난 재난을 겪고 있죠. 미래가 보장되지 않는 전쟁에 의한 전쟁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범을 해서 이제 우크라이나가 또 러시아 본토를 이렇게 막 서울의 뭐 2배 면적을 빼앗았다라는 뉴스를 보고 왔는데, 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그 하마스, 헤즈볼라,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 이렇게 전쟁이 계속 이어져 가고 있고 또 세계 도처에서 계속 전쟁이 이어나가고 있는 것이죠. 또 지진과 산불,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역병, 이런 전염병이 세계 곳곳에 창궐하는, 그래서 지구촌의 종말을 알리는 이 시그널, 신호가 곳곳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러한 습성을, 인간들이 이러한 습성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이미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지구촌에 보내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생명의 떡을 믿는, 생명의 떡을 먹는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 죄악을 다스리고 이기는 권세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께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이 예배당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반열에 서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예수님 말씀하세요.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 믿는 자에게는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표적이 따른다는 얘기입니다. 곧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사탄 마귀 악한 것들을 집어내고 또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게 믿는 자의 표적이 이렇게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표적이, 이 표적이 예수님에게서 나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를 몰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죄의 능력을 무력화하는 성령의 능력과 권세를 예수님께로 받았어요. 그러므로 이 성령의 그 죄 사함을 받고 또 이렇게 죄를 물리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가졌기 때문에 죄와 우리는 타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죄와 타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시키는 죄를 다스리는 권세를 우리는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삼국지의 조자룡이 막 칼을 쓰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씀의 검으로 이 사단 마귀 악한 것을 물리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질병을 제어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우리 육신의 몸이 약하고 아프고 이런 그 질병이 왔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질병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가시는 곳곳마다 병든 사람의 그 병을 치료해 주셨어요. 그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이사야서, 구약성경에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시기 전 700년 전에 기록한 이사야서에 말씀을 하시죠. 이사야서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병을 치료하고 병을 고치는 이 권세를 사용할 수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말에 고기도 잘 먹어본 사람이 고기를 먹는다는 말이잖아요. 고기도 먹어봐야 잘 먹는다는 얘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런 모든 병마를 물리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도 코로나 바이러스도 우리 앞에서 접근금지를 선포하고 우리가 무엇을 먹거나 마시거나 무엇을 행하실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사단 마귀 약한 이 질병 코로나 바이러스는 접근금지다 하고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마음껏 드시고 마음껏 일을 하시고 마음껏 즐기시는, 마음껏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제자들과 똑같은 병을 고칠 수 있는 권능을 우리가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받은 줄로 모르는 이 권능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신유, 병 고친 은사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거저 받았어요. 돈을 내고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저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이 병고침의 은사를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간혹 가다가 사역자들 가운데 이렇게 신유의 은사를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병든 암병자들, 무슨 불치병들을 기도해서 낫게 해줘요. 그래서 그 도움을 갖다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경우도 있지만 또 이렇게 자기 포켓에 채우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믿는 자로서의 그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으니, 거저 받았으니 거저 이렇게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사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로 전도의 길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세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어떠한 질병도 다스릴 수 있는 은사가 있어야 돼요. 은사. 은사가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병고침의 은사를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증거하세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어도 마셔도 무엇을 행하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질병을 다스릴 수 있는 신의 은사, 질병으로 역사하는 마귀를 제압할 수 있는 이 권세를 받으려고 한다면 어떻게 되는가? 방법을 잠깐 말씀드리겠어요. 성령을 우리가 찾아야 돼요. 성령을 구해야 돼요. 성령을 늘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임할 수 있도록 늘 성령님을 찾아야 돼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 함께 해주셔서 누구를 만나든지 해하지 않고, 누구를 만나도 손해보지 않고, 누구를 만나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성령님 동행해 주세요. 늘 성령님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그 기름 부음을 간절하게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불이 임하도록 우리는 기도를 해야 돼요. 찬양할 때도 큰 소리로 온몸을 다해서 찬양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성경 한 중앙에 보면 시편이 나오는데, 시편 맨 마지막 150편 맨 마지막 절 6절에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라고 말씀. 호흡 있는 자, 숨쉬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온몸을 다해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찬양을 해야 하는 것이죠. 찬양할 때 뜨거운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는 거예요. 찬양할 때 우울한 마음이 즐거워집니다.
어두컴컴한 안개가 마치 안개가 어두컴컴하게 켰을 때 아침에 찬란한 햇빛이 떠오르면 싹 사라지는 것처럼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 마음이 밝아지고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지는 것입니다. 찬양할 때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 심령을 조명해 주셔서 이 어두운 병마는 사라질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특별히 찬양을 많이 하고 있어요. 찬양할 때 우리의 우울한 마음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기쁘고 감사한 마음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실패하였어도 우리 주님은 찬송 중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의 심령을 이루어 주시고 성령이 임재해 주셔서 부정적인 생각은 떠나가게 하시고 질병은 치유되게 하시고 우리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23장 25절 6절. 출애굽기 23장 25절 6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라. 우리가 먹는 밥이나 물에 병을 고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신다는 말씀이세요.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겠고 잉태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말씀하시죠. 우리의 날수를 채운다는 말이 뭐래요? 성경에 보면 모세가 기록한 시편에 보면 우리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고 했죠. 그러나 우리가 무병장수로 하나님을 경외하면 무병장수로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그래서 120살까지는 살 수 있도록 날수를 하나님이 주장해 주신다 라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믿고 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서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날수를 지켜주신다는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양을 큰 소리로 뜨게 부르면 마음이 열려요. 기쁨이 일어나고 감사가 생겨요. 우울증은 사라지고 질병은 치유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귀신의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어요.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귀신들이 이 땅에 존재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의 귀신이 과연 얼마나 귀신에 대해서 말씀하는가를 찾아봤더니 신약 성경에만 100번 이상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신약의 마가복음에서 32번, 누가복음에서 30번, 마태복음에서 21번, 요한복음에서 6번, 이렇게 복음서에서 귀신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고, 또 사도행전이나 또 요한계시록이나 야고보서, 또 사도 바울이 기록한 서신서 등에서 이렇게 귀신에 대한 말씀을 한 걸 보았어요. 귀신도 그런데 사람들도 다 성격이 다른 것처럼 귀신도 성격이 다 달라요. 더러운 귀신은 사람의 마음속에 음란과 같은 생각을 넣어줘요. 더러운 귀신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악한 귀신은 악을 행하여 가정과 사회를 파괴시키고 또 교회를 분리시켜요.
우리 교회도 지난 3주 전에 이 악한 귀신이 임해가지고 교회를 분리시키고 교회를 멸하려고 하는 악한 귀신이 임했어요. 그래서 간절하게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이 악한 귀신을 물리쳐서 이 악한 귀신이 저 무저갱으로 들어가서 다시 활동하지 못할 수 있도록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있지만 각 나라마다 민족 간에도 분열을 시켜서 서로 싸우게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지구촌의 유일한 분단 국가죠. 한민족이 주적으로, 남한은 북한이 적이고 북한은 또 남한이 적으로 이게 75년이 넘게 살아가고 있어. 이게 무슨 조화예요? 특히 약한 귀신들은 우리나라가 미국이나 또 일본과의 그 국제적인 관계에 더 악하게 알레르기 반응을 하면서 반대라는 걸 보게 돼요. 우리는 미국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존재하고 싶다는 한미동맹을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또 일본과의 또 우방으로서 국가적인 교류가 친밀하게 왕성해야 우리나라가 세계로 갈 수 있는 경제적인 큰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일본과 활동하는 것을 친일 왜구다, 또 미국과 이렇게 활동하는 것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미국의 식민지다 이렇게 막 억압하면서 이렇게 반대를 하는 것은, 이것은 굉장한 인본주의의 사상에서 나온 것이죠. 북한을 따르는 것을 종북주의라고 그래요. 그래서 주체 사상을 옹호한 주사파들은 사람이 주인이다라는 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기독교 반대, 신본주의인 기독교는 인본주의인 이 주체 사상 완전히 극과 극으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 주신 권세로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을 쫓아내려고 한다면 첫째 순종을 해야 돼요. 사마귀를 쫓아내려고 한다면, 사탄, 마귀, 악한 귀신을 쫓아내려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 하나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야 이 사마귀를 물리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말씀대로 살 수가 없을 때는 말씀대로 살려고 힘을 쓰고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교회 예배당에 오기에 힘쓰려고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애를 써서 해야 이 자리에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는 공중권세, 또 어둠의 권세, 저주의 악한 영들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밖에도 점을 치는 귀신, 이런 귀신은 앞날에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이러한 미혹을 합니다. 두려운 사람들이 미혹하고 그 영혼을 꽉 얽어매는 거예요. 그렇게 막 더 활동할 수 없도록 영혼을 죽이는 겁니다. 또 거짓말하는 귀신은 온갖 이단 사설로 사람들을 속이고 불신을 조장해서 그 영혼을 파멸시켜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귀신들을 제압할 권세를 주셨어요. 이 사마귀를 제압할 수 있는 무기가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마귀, 사탄 마귀 악한 귀신을 물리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우리는 돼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저주와 사망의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어요. 저주와 사망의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나라 역사를 쭉 5천 역사라고 하는데 역사를 쭉 살펴보면 요즘처럼 이렇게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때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풍요로운 삶. 올해 GNP가 일본을 뛰어넘는다고, 일본처럼 이렇게 경제적인 성장이 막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아주 잘 살고 있다라는 보도를 듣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곳에서나 이 어두운 그림자인 저주영들이 샥 들어져 있는 걸 봐요. 가는 곳곳마다 느끼는 것은 운전을 하다가도 크락션 한번 눌렸다고 왜 눌려? 하면서 이렇게 막 야구방망이가 트렁크에서 꺼내가지고 살상을 가하지 않나? 또 우아래층 아파트 층간 소음으로 인해서 이웃 간에 살인을 하지를 않나? 무차별적인 저주와 사망의 능력이 난무하고 있어요. 난무하고 있어요. 무차별적으로 알지도 못한 사람이 갑자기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전철을 타려고 하는데 전철 안에서 폭력을 행사를 하지 않나? 뭐 살인을 하지 않나? 무차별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저주를 담당하셨어요. 또 참된 부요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가정이나 교회에서나 사역의 현장에서나 악하고 더러운 귀신을 몰아내고 참된 평안과 부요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구원이요, 영원한 생명이요, 평안이요, 기쁨이요, 감사요, 우리가 영원히 되고 범사가 되고 강건함이 하나님이 주시는 뜻이에요. 이것을 누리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것이죠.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이 살 수 없도록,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도록 방해 공작을 해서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이 사단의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은 성령을 통해서 어떻게든 간에 구원시켜서 천국으로 영생, 죽음을 맛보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불교의 한 종단을 이끌었던 스님이 말년에 돌아가실 때 한 말이 있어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어찌 인생이 흙으로 돌아와서 흙으로 돌아가지 않겠는가. 이 말을 남기고 한 줌의 재가 되어서 흙으로 돌아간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대속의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가 그 모든 죄악을 예수님께서 대속으로 십자가의 제물이 되어서 우리 죄를 대신 갚아주셨단 말이에요. 대속이, 이걸 대속의 은혜라고 말이죠. 그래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저 여러분들은 죽어도 살겠고 영원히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죄를 물리치고 병마와 귀신을 쫓아내고 저주와 사망 권세를 예수 이름으로 제압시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를 해야 돼요. 우리 가족들, 우리의 친구들, 우리 이웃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를 믿게 해서 구원받게 전도를 해야 돼요. 전도의 영적인 눈을 띄어가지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은사들, 죄악을 물리치고 병마와 귀신을 쫓아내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제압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았기 때문에 이 성령의 권세, 성령의 능력으로 심양에 계신 가족을 위해서, 친구들을 위해서, 또 전라남도 광주에 있는 가족들, 또 이렇게 흩어져 있는 형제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자고 전도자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연약하고 우리의 그 부족하고 우리의 그 힘든 것들을 싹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죄의 능력, 질병의 능력, 귀신의 능력, 저주와 사망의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성령의 능력으로 제압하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또 이렇게 네 가지의 권세를 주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